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 공동체를 회복시키시는 모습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회복은 성전과 직분과 그리고 절기와 제사의 회복이라는 상징으로 드러납니다. 즉 하나님 백성의 진정한 회복은 단순히 국권과 땅을 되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안식일과 초하루 그리고 매일 드리는 제사에 대해 제사와 통치와 관련하여 중요한 직분을 맡은 왕의 역할에 대해, 그리고 백성을 보호하는 장치로서 제물을 요리하는 부엌에 대해 보여줍니다. 특별한 날뿐만 아니라 평범한 매일도 하나님과의 교제가 지속되는 이 관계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십이 절에서 제사와 관련한 왕의 역할이 나옵니다. 성전은 여러 겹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성전 가장 바깥쪽 동문은 영원히 닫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어오신 그 동쪽 문이 영원히 닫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시는 성전 밖으로 나가지 않고 그분의 백성과 함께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안식일과 초하루에는 안뜰의 동쪽 문을 엽니다. 왕은 그 문 안으로 들어오지는 못하고 문 벽 곁에 서서 그 안에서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는 것을 봅니다. 백성 역시 문 입구에서 예배에 참여합니다. 군주라고 표현된 왕은 안식일과 초하루 제사에 쓸 제물을 공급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하나님 백성의 통치자는 무엇보다 백성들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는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을 보시면 안식일과 초하루 외에 다른 절기들, 특별히 유월절과 오순절과 초막절에는 백성들이 성전 바깥들로 들어옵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들어올 것입니다. 그렇게 성전 바깥들은 매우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방통행 제도를 만드십니다. 동쪽 문은 닫아두시고 북문으로 들어오는 이들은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이들은 북문으로 나가게 됩니다. 마치 일 장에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보좌를 받들던 근위 영물들, 그 생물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앞으로만 나아갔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앞으로 나아가며 예배를 드립니다.
왕은 백성들 가운데서 그들과 함께 들어오고 나갑니다. 같은 예배자로서 특별히 왕이 더 부각되지는 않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을 보시면 절기뿐만 아니라 매일 아침마다 제사를 드립니다. 일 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와 밀가루 그리고 기름을 드립니다. 매일 이런 제물을 드리고 또 안식일마다 많은 제물을 드릴 수 있으려면 상당히 풍족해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과의 회복된 관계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풍족하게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는 왕의 또 다른 역할이 나옵니다. 왕이 대대손손 통치하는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의 기업은 자손에게 이어집니다. 한편 왕이 종에게 준 선물은 희년에 다시 왕에게로 돌아옵니다. 왕 자신의 기업 역시 희년에 돌려받으면서 왕은 희년이라는 제도를 경험합니다. 그 희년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백성들의 재산을 보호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에는 제물을 삶고 또 굽는 제사장의 거룩한 방과 또 레위인의 부엌이 나옵니다. 서쪽에 있는 제사, 서쪽에 있는 이 제사장의 거룩한 방은 제사장이 제물을 삶는 곳입니다. 이 제물은 바깥들로 가지고 나가지 않고 제사장이 먹었습니다. 이 제물을 밖으로 나-, 가지고 나가면 제사를 직접 집전하지 않는 백성들이 거룩에 노출되어 죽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회복된 성전의 거룩함이 더욱 분명하게 나타나도록 이와 같이 엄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나오는 바깥들에 있는 방은 레위인의 부엌입니다. 이곳에서 레위인이 백성을 위한 제물을 삶습니다. 백성이 먹는 제물은 화목제에 남은 고기입니다. 백성들은 이 고기를 먹으면서 하나님과의 사귐 그리고 백성 서로와의 사귐으로 인해서 함께 기뻐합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에스겔, 그 에스겔에게 직분과 제사와 이 공동 식사가 회복되는 것은, 이 환상은 너무나도 확실한 회복의 약속이었습니다. 에스겔이 전하는 이 말씀을 듣는 백성 역시도 회복에 대한 소망을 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왕의 역할과, 역할과 또 질서 정연한 예배, 함께 기쁨을 누리는 이 화목제의 식사에 대한 기대를 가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에스겔이 환상으로만 보던 예배 공동체의 회복을 일상적으로 누려갑니다. 매일 이와 같은 새벽 기도회가 있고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성찬을 나누며 그 기쁨을 함께 만끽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단 하나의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지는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으로 오셔서 그분 자신을 제물로 드려 제사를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예배와 직분과 교제를 회복하셨습니다. 단순히 저 멀리서 이제 너희는 예배를 회복하라 라고 명령만 하지 않으시고 친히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사귐을 누려갑니다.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자로서, 예배드리는 제사장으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선지자로서 우리의 직분을 수행합니다. 예배와 그리고 번영을 위해서 우리가 맡은 역할을 해나갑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이 성전이 되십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주님의 성전으로서 거룩하게 직분을 수행합시다. 가정과 학교와 직장에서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이 하나님과의 사귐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섬깁시다. 그리고 우리 이웃의 번영과 안전을 위해 힘씁시다. 참으로 흉흉한 세상입니다. 이와 같은 세상에서 다른 이들을 위해 시간과 소유와 인격을 나눠주는 사람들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자로서 기꺼이 이 일을 감당합시다. 우리를 위해 그분의 시간과 소유와 인격과 생명까지도 내어주신 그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새로운 현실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또 우리 평생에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누리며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로서 하나님과 이웃을 섬깁시다. 그 직분을 감당해 갑시다. 그와 같이 평생 어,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직분을 감당하며 또한 예배를 드리며 이웃을 섬기는 우리 모든 형제자매 되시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낯을 피하여 우리 스스로 왕과 또 심지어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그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저희 가운데 거하시며 하나님의 성전으로 저희를 삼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희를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또 자기 자신에 빠져 또 자, 다른 이들을 착취하는 이 세상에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섬기며 또한 이웃들을 번영하게 하는 이 직분을 감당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직분을 저희가 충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임재의 은혜를 한껏 누릴 수 있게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의 아픔으로 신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이 고통을 함께 곁에서 감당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회복을 함께 경험하며 더욱더 서로를 사랑하는 깊은 경험을 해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에서의 여러 가지 어려움과 또 취업과 이직의 문제로 고민하며 씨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인내와 사랑과 넓은 마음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를 인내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 힘쓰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새롭게 허락하신 언약의 자녀들을 저희가 사랑과 말씀과 모범으로 잘 섬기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으로 잘 자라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잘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과 또 자녀의 문제와 여러 가지 관계의 어려움을 겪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입어 이 문제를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